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 어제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오선 국회의원 나경원 의원이 내뱉은 믿고 싶지 않은 역대급 망언입니다. 초선은 아무것도 모르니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라는 겁니까? 초선 의원은 의정활동 하지 말라는 뜻입니까? 초선은 오선 의원이 가만히 앉아 있으라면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합니까? 초선 의원은 가만히입니까? 이 무슨 막말입니까? 초선이 무엇을 모른다는 것인지는 알 길은 없으나 나경원 의원은 일단 예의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은 초선이든 오선이든 세비, 월급도 같고 똑같은 의무와 권리를 갖습니다. 오선 국회의원이라고 초선보다 다섯 배 훌륭하거나 다섯 배 인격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 구태스럽고 썩은 오선보다 훌륭한 초선 의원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경원 의원은 뭘 알, 얼마나 알고 있는지 나경원 의원에게 그러면 묻겠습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 일명 빠루 재판 일 심이 육 년째입니다. 이렇게 오래 걸린 재판이 있었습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재판이 지연되는 이유를 많은 것을 알고 계실 나경원 오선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선 의원께서 대답을 좀 해보시고요. 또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의 십이 삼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란 옹호입니까? 내란 반대입니까? 국민의힘 모 최고위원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석방하라고 주장하는데 이에 동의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대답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은 나경원 선배 의원의 분부대로 가만히 앉아 있더라도 민주당 초선 의원들께서는 가만히 앉아 있지 마시고 활발하게 자기 주장을 펼치기 바랍니다.